비와 함께 늦더위가 주춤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가을에 접어드나 싶었는데요. 내일부터는 다시 삼십 도를 넘어서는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내일 청주 한낮 기온 삼십일 도까지 오르며 오늘보다 육 도가량 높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합니다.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기온에 맞는 옷차림 챙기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이 흐린데요. 오늘 밤까지 충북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은 하늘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이십 도, 충주와 괴산 십칠 도, 제천은 십육 도로 출발하겠고요. 아침 출근길에는 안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낮에는 청주와 충주 삼십일 도, 제천과 증평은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당분간 낮과 밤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요. 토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